아니, 네. 네. 아. 어, 아니, 예, 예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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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. 참 아름답다. 아니, 낮에는 그렇게 끔찍했는데. 아, 밤에 보니까. 이렇게 아름다운 섬이었네. 아니, 아까워서 그래. 아, 왜 하필 이 섬을 우리가 처음 발견했을까? 어? 아니, 이섬 주인님이 보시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어. 기껏 다 만들었는데, 우리가 다 이렇게 망쳐놓은 거잖아. 그치? 주인이 어딨어? 없으니까, 모르는 거 모르는구나. 이 세상 모든 거에 만드신 분이 있고 주인이 있는 거야. 봐라. 산에는 산신령 있지. 바다에는 용왕신 있지. 어? 어, 배들 뽐하다가 집 지켜주는 성주신 있지. 어? 변소에도 신이 있어. 뒷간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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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리고 너도. 너도 그냥 온게아니야 삼신 할매가 특별히 널 내려오신 거야. 그럼, 이 섬에도 신이 있어? 있지. 당연히 있지. 이 섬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 보면, 이 섬의 신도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실 거야. 응. 여자야? 여자야. 그것도 굉장히 똑똑하고 정의롭고 인정이 넘치는 분 그러니까 모든 게 훌륭하신 분 여신님 어. 여신님 여신님한테 잘 보여야 돼안 그러면 청각 납니다 여신님 눈이 아파 참을 잊지 못한 밤 작은 숨소리마저 날아와 그 혼자 뒤로 숨고 마친 그의 마음 누군가의 모든 기가 필요한 밤 홀로 외로워 닮아가지 다시는 안이 간절해지 신님! 나보 볼...